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9장 8절에서 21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. 출애굽기 39장 8절에서 21절 같이 읽습니다. 시작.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, 너비가 한 뼘으로 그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, 황옥, 녹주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, 남보석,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, 백마노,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, 호마노, 벽옥이라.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. 도장을 새김과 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를 붙이고 그 금테로 테둘과 둘과 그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뒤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 쪽에 달았고 청색 끝으로 흉패고리와 에봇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. 아멘. 자, 오늘 보면 흉패에 대해서 나옵니다. 이 흉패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 본문 안에 이렇게 실었습니다. 제사장의 옷 중에 에봇, 그죠? 에봇 그 위에 이제는 흉패라는 것을 하나 더 붙이게 되어집니다. 자, 그런데 이 흉패는 너비가 약 한 뼘 정도 되는 겁니다. 사방으로 정사각형으로 4한데 이게 이제 두 겹이죠. 그리고는 띠를 위로도 아래로도 고정하는 모습이 나오고 첫 번째 줄부터 네 번째 줄에 이르기까지 보석 3개씩을 가공해서 그것들을 잘 이 가슴에 물리게 되어집니다. 그 이제 순서들은 쭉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름들을 도장으로 새김같이 12지파의 이름을 각각 새겨가지고 집어 넣게 되어집니다. 그리고 그들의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였다라고 이야기했고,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따은 두 금사슬 흉패 두 끝을 고리에 꿰매어서 가슴에 붙이는데요. 우리가 읽었던 21절쯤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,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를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지지 않게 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. 에봇에서 결코 벗어나지 않게끔 정교하게 짠 것이 늘 그 에봇 위에 흉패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28장에 보면 이 흉패는 판결돌이 돌이 들어간 그 판결을 할 때 사용하는 그 판결돌이 들어간 그 에봇 안에, 그 판결 흉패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다만 오늘 본문에서는 그 판결돌 둘은 빠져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에봇의 쓰임은 첫째는 모든 지파를 아론이, 대제사장이 그들을 품고 그들을 위해서 보여지는 의미가 하나 있겠고, 또한 이 판결돌 둘이 12지파 모두에게 공평하고 공정하고 평등한 가운데 그들에게 판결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상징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12돌 안에 두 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옳습니까 그릅니까 라는 걸 물을 때, 또한 그들이 결정이 애매모호할 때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상시로 사용하지는 아니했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돌은 의미가 있고 또한 그들에게 많은 상징적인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것은 이 부분이 아니라 이 돌들이 12개인데 3개씩, 그죠? 홍보석, 황옥, 녹주옥, 석류석, 남보석, 홍마노, 이 돌들은 12지파를 상징하는 돌이고, 그리고 12지파의 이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돌의 순서들은 동서남북에 각 지파 세 지파씩 텐트를 쳤던 그런 순서이며, 뿐만 아니라 이 순서대로 이제는 동서남북을 나누었던 그 지파들이 행진할 때도 그 순서대로 행진했습니다. 세 지파씩. 자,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. 내 이웃이 누가 될 것인가? 그죠? 베냐민 지파의 옆에에 어느 지파가 올 것인가? 베냐민 같은 경우는 므낫세나 에브라임이 오면 편하겠지요. 왜냐하면 엄마가 같기 때문에. 그죠? 아니면 그 레위야 어디에 있든지 관계없을 것입니다. 그러나 납달리나 아니면 아셀이나 이런 그 빌하나 실바에게서 태어난 자녀들은 네 지파입니다. 그 네 지파가 어딘가는 하나씩 섞여져 있고, 뿐만 아니라 레아의 자녀들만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어딘가로 섞인다면, 왜냐하면 두 지파씩이니까 총 여섯, 아니구나, 일곱, 세 개, 두 개, 두 개, 일곱 개죠. 왜냐하면 므낫세가 에브라임하고 해서 라헬을 통해서 얻어진 자녀는 셋이기 때문에, 그러면 일곱 지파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12지파 중에 또 여섯 지파는 레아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 부모 때부터, 그죠? 그 첫 번째 레아와 라헬이 결코 가깝지 않았죠. 친자매였음에도. 근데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났다고 별반 차이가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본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서로에게 그렇게 환영받지 못하는 지파가 옆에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자기에게 힘이 되어지는 지파도 옆에 있을 수 있으나, 그러나 이 모든 선택을 누가 했느냐? 우리가, 그죠? 르벤이 시몬아 네가 내 옆에 있어라.
아니면 시몬이 레위가 우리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레위는 어차피 따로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자기들이 원하는, 자기들이 함께하고 싶은 그 사람이 결코 내 옆에 텐트를 치지 아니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을 보면 내 옆에 내가 원하는 사람, 내 옆에 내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 모든 그 결정과 그곳에 텐트를 치는 모든 과정에 누가 개입하시는 것입니까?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이고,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이고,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방법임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. 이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내가 원하는 이웃만 내 옆에 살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. 내가 기뻐하는 사람, 내가 꼭 함께하고 싶은 사람만 내 옆에 있지 아니하고 원치 않는 사람도 내 옆에 있고, 뿐만 아니라 나와 가까이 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도 옆에 하나님은 두신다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그들과 친해지면서 그들에게 서로 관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전능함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방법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, 내가 원하는 것만 옆에 있지 않다라는 것. 에봇은 그걸 얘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그 에봇의 그 보석들의 배열을 통해서 그들이 텐트 치고 움직이는 모든 과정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원하는 사람만 주지 아니하고 원치 않는 사람도 가끔 허락하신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옆에도 원치 않는 사람과 내가 그렇게 반겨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외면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품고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함께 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귀한 하루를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날씨가 급격하게 기온이 떨어져서 많은 사람이 움츠릴 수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더 아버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주께서 각 사람의 그 모든 마음에 하나님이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 마음이 평안해지고 하나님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은혜들이 되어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정말 내 옆에 누가 있을지 전혀 우리는 선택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어쩌보면 불편한 관계인 사람도 붙일 수 있음을 우리가 오늘 확인하였습니다. 하나님, 불편하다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붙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들과 화합하며 연합하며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은혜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. 아멘.